짠! 이번에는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양말 뜨는 법을 가지고 왔어요. 작은 미니 사이즈의 양말 너무 귀엽지요? 저희 오빠는 이거 처음 보고 아기한테 신기는 양말 아니냐고 진짜 신을 수 있는 것 같이 봤더라고요. 그렇지만 신을 수는 없는 가랜더나 아니면 오너먼트, 장식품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양말입니다. 여기 짧은뜨기를 색깔을 바꿔가면서 줄무늬 모양 양말로 만들 수도 있고, 여기에 있는 색상을 자기가 선택을 해가지고 굉장히 색다르고 유니크한 그런 디자인의 양말을 만들 수도 있겠죠. 저는 노란색을 포인트로 준 하늘색 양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나마 있는 거 중에서 좀 안 써본 색깔들을 써보자 해서 요거 두 가지 색깔 가지고 왔고요. 바늘도 여전히 제가 애정하는 다이소 바늘입니다. 4mm 바늘이고요. 같이 한번 떠볼까요? Let's go! 먼저 노란색으로 시작을 할게요. 사슬을 6개 먼저 떠줍니다. 고리를 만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6개를 만들어주고 나면은 여기 옆에 걸려있는 요 바로 밑에 요거 한 칸을 띄우고 옆에다가 빼뜨기, 그 다음에 옆 칸에다가 짧은뜨기, 그리고 여기 옆 칸에다가는 긴뜨기 2개, 그리고 그 옆 칸에 짧은뜨기, 그리고 마지막엔 빼뜨기. 이렇게 해주면은 양말 끝에 라운드 모양이 되었지요. 그래서 요렇게 밑으로 내려서 위로 이렇게 떠갈 건데요. 노란색으로는 한 3줄 정도 뜨면은 딱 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3칸 만들게요. 여기서 사슬을 2번 먼저 해주고 아까 마지막에 빼뜨기 했던 그곳에다가 짧은뜨기 1번, 그 다음에 옆으로 한 칸씩 가면서 짧은뜨기를 끝까지 해주면 돼요. 하나, 2개, 3개, 4개, 5개, 6개. 자, 이 모양이 되었으면은 뒤집어 줍니다. 걸고 사슬 하나 걸고 뒤집어서 이제 여기 첫 번째 자리에 또 짧은뜨기 해주고 두 번째 짧은뜨기, 짧은뜨기로만 한 줄 끝까지 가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부분은 되었고요. 끝났으니까 얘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빼버릴게요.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 첫 코부터 색깔을 바꿔줄 건데요. 저는 이 색깔로 처음에 껴서 다른 색을 걸어주고 기둥을 하나 세우고 짧은뜨기로 끝까지 갑니다. 하나. 이거 뜰 때 요거 파랑색 있잖아요. 색깔 바꾼 실을 여기다가 숨겨주면서 뜨면은 훨씬 정리가 쉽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부분에까지 이렇게 떠주면은 아주 예쁜 배색이 되었지요. 여기 아까 숨겨주었던 이 실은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잘라주고, 이제 요거 한 칸이 되었는데 위로 5칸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그냥 늘림 없이 그냥 한 칸에 한 개씩 쭉쭉쭉쭉 올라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칸이 다 만들어졌으니 이제 노란색으로 여기 뒤꿈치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 전에 얘네들이 좀 걸거치니까 얘네부터 먼저 정리를 좀 하고 올게요. 짜잔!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니까 훨씬 깔끔하죠. 이제 좀 걸거치는 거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칸은 지금 짧은뜨기가 8칸이거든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그래서 여기 처음에 5칸을 썼어요. 처음에 5칸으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첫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빼준 다음에 사슬을 한번 뜨고 요것도 같이 이렇게 숨겨주면서 뜨면 좋겠죠? 5칸이라는 걸 먼저 알려주기, 5칸으로 먼저 시작했다는 거를 표시해주기 위해서 짧은뜨기로 5칸을 먼저 시작합니다. 둘, 셋, 넷, 5칸. 짧은뜨기 5칸으로 시작했습니다. 얘는 잘라주고, 이게 뒤꿈치가 요렇게 삼각형이 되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한 코씩 줄여주면서 앞에는 한 코씩 줄여주고 뒤에는 조금씩 늘려줘야 돼가지고 얘는 줄이고 얘는 한 개 긴뜨기로 길게 늘려줄 거예요. 그래서 뒤로 뒤집을 때 코를 늘리지 않고 그냥 바로 뒤집어서 두 번째 칸에 짧은뜨기, 그 다음에 세 번째 칸에는 긴뜨기, 그 다음 칸에는 한 개 긴뜨기, 또 그 다음 칸에도 한 개 긴뜨기. 자, 요렇게 됐으면은 또 뒤집어서 뒤집은 상태에서 이제 한 개 긴뜨기만 해줄 건데 사슬 3번을 뜹니다. 그리고 사슬 3번 뜬 그 자리에다가 한 개 긴뜨기를 2번 더 해줄 거예요. 한 바퀴 돌려서 같은 자리에다가 한 개 긴뜨기 한 번, 한 개 긴뜨기 2번. 이렇게 해서 여기 아까 제일 첫 코, 아까 줄여서 놨던 그 첫 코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를 하고 이 친구는 자를게요. 싹둑 이렇게 자르니까 여기 삼각형이 좀 나왔죠? 이렇게 해서 위로 또 양말을 올릴 거예요. 이 친구도 이 자리에서 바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파랑색으로 이렇게 쭉 떠줄 건데 파랑색은 또 그렇죠. 자, 이제 파랑색으로 실을 교체를 하겠습니다. 아까 걸어둔 여기에다가 걸고 사슬 하나를 올리고 뒤집어서 여기까지 쭉 끝까지 가주면 되는데, 아까 이쪽 부분에 이 양말 이면을 타고 이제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면에 5개를 했으니까 이 면에도 5개 코를 걸어줘서 위로 올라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코만 해주면 되었지만 이쪽 면에는 5개 코를 걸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디 정해진 부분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구멍이 여기 좀 있네 하면서 1개, 2개, 3개, 4개, 5개를 찔러주시면 돼요. 정말 뭐 없죠? <laughs> 야매입니다. 저는 따로 도안이 있는 게 아니라. 일단은 한 코, 두 코, 저도 막 찔러 넣습니다. 3개, 4개, 5개. 이렇게 하면은 총 여기 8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8코로 짧은뜨기로 위로 원하는 만큼 또 높여주면 돼요. 저는 한 8코? 8칸? 7칸 아니면 8칸 정도 해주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저 원하는 높이까지 한번 뜨겠습니다. 7칸을 좀 떴는데 저는 이번에는 여기 위에 줄을 샘플은 요거 두 줄을 떴는데 이거는 한 줄만 뜨고 싶어요. 한 줄만 뜨고 싶어서 얘를 8칸으로 한 칸 더 늘릴게요. 7칸. 이렇게 뜨고 노란색으로 이제 바꿔서 한번 뜰게요. 마지막 코 부분에다가 바꾸는 실을 걸어서 이렇게 빼뜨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될 수 있어요. 일단은 한 코 하고 뒤집어서 바뀐 노란색의 실을 숨겨가면서 떠주겠습니다. 일단 첫 코에다가 걸고 이렇게 느슨하게 좀 늘어나는 거는 당겨서 잡아주고 자, 완성되었습니다. 얘는 자르고 또 자르고 쭉 빼주고. <laughs> 저는 이 색깔이 개인적으로 좀 더 마음에 드네요. 샘플 색깔도 너무 귀엽긴 하지만 이 색깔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이제 마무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짠! 완성이 되었습니다. 크기가 조금 다른데 이거 같은 바늘과 같은 실, 그리고 제가 같은 사람이 떴어요. 장력에 따라 다르게 나온다는 게 여기서 또 한 번 느끼게 돼요. 같은 방법과 같은 코스가 맞거든요. 이거는 조금 빡빡하게 떴을 때고 요거는 살짝 여유가 생겼는지 느슨하게 떠졌을 때인데 같은 방법에다가 코스도 같은 코스지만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느끼고요. 그래도 어찌됐든 너무 귀여워요, 둘 다. 크리스마스 오너먼트로 너무 딱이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양말을 떠보시고 예쁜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 눌러주시고요. 많은 홍보도 부탁드리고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할게요. 즐거운 연말 되세요. 안녕!